일주일에 섹터 하나씩을 정복합니다. 와이즈클럽 고정 댓글을 타고 오세요. 그래서 우리 카이스트 김정호 교수님은 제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아버지시죠, 아버지.
그렇, 아, 일단 텔레비전 주식 채널에서 에이치비엠이 나오는 거 보고 한물 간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 하고 있는데, 그래도 한, 어, 십 년에서 삼십 년은 이게 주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이 유튜브 채널에 나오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예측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에이치비엠의 아버지. 어. 네네네.
근데 잘 맞는데 지금까지는 잘 맞았는데 또 틀리면 어떡하나 싶긴 한데 그래도 한번 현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네네네. 음,
예. 저는 아예 패키징에서 계산 잘하는 놈 한 층, 메모리 잘하는 한 층, 아래 위로 쌓자. 둘이 합치면 이 장점 저 장점 다 잃어버릴 수 있으니, 그래서 제가 이제 에이치비엠의 미래에 더 관심을 기울이는 편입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이 에이치비엠이라는 메모리 반도체 안에다가 계산기를 넣으려고 하지 말고 계산하는 그 시스템 반도체 하나, HBM 하나, 계산하는 시스템 반도체 하나, HBM 하나 이런 식으로
음, 아, 그런 거죠. 니, 너는 네 할 일이나 잘해 이런 거고, 저는 너도 잘하고 너도 잘하니까 사이좋게 우리 아래 위로 살자 이런 위, 위아래 층으로 사, 예, 그런 개념인 거죠.
주상복합. 요, 요것도 그러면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에서도 뭐 준비를 하고 있겠죠? 아닌가?
에이치비엠 포까지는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 다음 다음도 이제 얘기하고 있는 편이고요.
요. 그러면요, 그 에이치비엠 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파이브, 식스 되면 그때부터 달라지는 건 아까 말씀하셨던 이렇게 적층뿐만이 아니라 뭐가 달라지는 걸까요?
네. 네. 저, 적층에, 그 왜 그러냐면, 자, 지피유가 생성 인공지능을 처리해야 되는데, 행렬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요즘 초대형 모델 파라미터는 조 단위가 돼요.
예. 네네네. 네.
파라미터 수가 지피티 포나 파이브는.
네. 파라미터라는 게 어떤 뭐 신경망 수라고 보면 될까요?
예, 학습 변수죠. 그 값을 정하는 게 학습이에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똑똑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너무 숫자가 많은 거예요.
그쵸.
그림도 그려야지, 글도 써야지, 소리도 해야지, 수학 문제도 풀어야지.
네.
예, 그러니까 그 걔네들을 다 멀리 있는 메모리가 아니라 HBM 최대한 가까운 데 놓고 싶은 거예요. GPU 입장에서는.
네네네.
그러니까 용량이 커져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쌓을 수밖에 없죠. 메모리를.
그쵸.
그래서 이 년마다 두 배 된다는 거고, 어, generation마다 두 배 정도씩 가지 않을까 싶고, 지금 아, 에이치 백가 아마 엔비디아께 에이치비엠이 여섯 개인가 이렇게 양쪽에 세 개씩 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에이치 백 그 gpu 옆에 에이치비엠이 여섯 개.
네네. 예.
네.
그게 이제 또 두 배씩 늘어갈 것 같아요.
아, 양옆으로.
예. 용량이 더 필요하니까.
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매 이 년, 어, generation이 사, 오, 육 가면서 그 연결망, 연결선의 개수가 또 두 배씩 늘어날 거다.
음, 땅굴.
예, 연결선.
예.
그 다음에 티에스브이 엘리베이터 수도 두 배씩 늘어날 것이다.
또 하나는 어, 이 한 차선으로 우리 그 시내 이 층 버스 있잖아요.
예.
어, 기차도 이 층 기차 있잖아요. 그럼 한 번 달릴 때 승객 수가 두 배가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한 차선으로 천이십사 개라고 그러는데 그 차선으로 데이터를 네 개씩 보내려고 그래요.
우와.
사 층 버스처럼. 그걸 팜이라는 기술인데요.
예.
그것도 또 적용될 것 같고.
우와.
근데 파워 소모를 줄이기 위해서 신호선의 전압을 계속 줄일 것 같고.
어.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더 큰 변화는,
네.
아, 이게 좀 대학원 강의 같아서 조심스러운데 지피유가 있고 메모리 에이치비엠이 있잖아요.
네.
에이치비엠하고 지피유하고 통신을 해야 되는데 이 칩이 느리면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이제 티에스엠씨는 삼성 파운드리를 써야 돼요.
음.
메모리 공정이 아니고.
그러면 이제 지피유까지도 엔비디아 지피유도 삼성 파운드리에서 같이 만들어야 된다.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에이치비엠이랑 같은 공장에서.
자, 자, 저희 어, 사는 대전의 동네가 좋아진 게 옆에 신세계 백화점에 와서 그런데요.
현실적입니다. 네.
백화점이 운동장만 하더라고요.
엄청 크죠.
예.
네.
근데 거기에 호텔도 있고 그래요.
네.
호텔이 일종의 육십 몇 층이 뭐 에이치비엠이라면 옆에 이제 백화점이 있는 거예요.
아, 네.
그 백화점이 지피유라고 보면 호텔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도록 지하 통로가 다 있고 거기 주차장도 있고.
그렇죠. 네.
그런데 아파트만, 아파트나 호텔만 있는 게 아쉬우니까 일 층에 상가 명품 가게를 몇 개 백화점에서 띄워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가까운 거는 밑에 아파트나 호텔 밑에 가서 선물의 가게나 뭐 편의점이나 고급 브랜드는 거기서 하고 일부 기능을, 계산 기능을 갖고 오는 거예요.
할 수 있도록. 어. 음. 음.
그래서 그게 어떻게 되냐면 지피유, 고기가 지피유의 일부 기능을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리고 씨피유 기능도 거기에 넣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프로그래밍을 직접 거기다가 명령을 주면 기존의 인텔 씨피유나 엔비디아 지피유를 거치지 않고 내가 직접 컴퓨터에서 명령을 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판도가, 세상의 판도가 바뀌는 거예요.
예.
주도가 메모리 중심 컴퓨팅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아.
지금은 우리 에이치비엠에 메모리가 있단 말이에요. 생성 인공지능 하기 위해서 얘를 내가 잘 학습해서 가지면 딴, 딴 메모리한테도 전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야 수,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 동시에 쓸 거 아니에요.
네.
전달할 방법이 없어요. 꼭 반드시 지피유, 씨피유를 거쳐야 돼요.
음흠. 그쵸.
그러니까 헤게모니를 거기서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메모리가 직접 메모리끼리 데이터를 주고받겠다. 아까 그 천이십사 개 이런 라인을 이렇게 저는 진화해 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아. 네.
그런 거를 제가 말로 붙였어요. HBM centric computing이라고.
오.
아까도 그랬잖아요. 제가 오픈 에이아이를 쓸 때 자꾸 버벅거리고 늦는 게 메모리에서 못 읽어와서 그런 거라고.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메모리가 주도하고 gpu 보고 너 가끔 계산해와 이렇게 시키자는 거죠.
그러니까 메모리가 주가 될 수 있다.
주간에. 그러면 세상의 판도가 어떻게 되냐면 제 예측에 삼십 년이나 십 년, 삼십 년 후에 엔비디아가 삼성을 사거나 삼성이 엔비디아를 사거나 그 중, 두 중간에서 그러니까 누가 생태계를 장악하느냐에 따라서.
네.
근데 지금은 사이좋게 엔비디아하고 삼성 하이닉스가 같이 고기를 설계를 하고 이렇게 미래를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그 지난 여름에 우리 졸업생이 엔비디아에 다녀요.
네. 네네네.
여름에 와서 그 좀 밥을 우리 학생들하고 먹었어요. 인, 인도 식당 가서 조금 비싼 데 갔죠.
오.
그리고 너가 사라.
네네네. 엔비디아 다니니까.
너 한 주만 팔아서 식사 하, 사라. 그랬더니 좋다고.
네. 네.
그러니까 사백 몇십 불이었어요. 근데 그 학생들하고 <laughs> 먹어봐야 사백 불 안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오백 불 됐으니까 오백칠십 불이.
오백칠십 달러. 그래서 시가총액이 천팔백팔십팔 조.
네. 그러니까 그, 네.
일월 십구일 기준으로. 그러면 삼성전자가 대략 우선주 합치면 오백 조 되니까 지금 세 배 넘게 차이가 나는 거죠.
네. 네. 이제 기회가 있으면 이제 인공지능 얘기도 하겠습니다만, 인공지능 패권 시대에 어디가 그 주도권을 갖고 있느냐, 엔비디아라고 보는 거죠. 엔비디아 얘기는 또 다음 시간에 한 시간 또 같이 하고요.
와.
아, 그런데 어쨌든 어, 반도체로 보면 어, 새로운 전쟁이 막 시작했다. 근데 저는 에이치비엠의 한편 어차피 전공을 그걸 했으니까 에이치비엠이 computing memory centric으로 가자.
예.
그러려면 이제 뭐 소프트웨어 다 바뀌어야 되긴 하지만 어쨌거나 지금 약간 그렇게 서로 눈치 보면서 어, gpu 하는 회사하고 메모리 하는 회사가 서로 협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뭐 삼성이나 엔비디아가 서로 간을 이제 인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합병을 택할 수도 있는 거고, 이건 이제 그냥 소설을 써보자면 상상.
이거 상상, 상, 소설인 거죠.
자, 상상.
근데 제가 영화를 보면 또 몇십 년 후에 보면 맞는 영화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소설도 맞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아까 저 이제 말씀하신 게 AI 시대에는 이 반도체 헤게모니가 메모리 중심으로 갈 수 있다.
가고 있다.
그리고 가고 있다. 어, 이건 현재 진행형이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가 패키징이 중요한데 어차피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다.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회사가 지피유랑 같이 붙여버리는 게 더 중요하니, 그러면 파운드리에서도 삼성 파운드리의 영역이 훨씬 더 좀 공고해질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네. 그 기회를 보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런데 그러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삼성이 너무 끌려다니잖아요. 그러니까 티에스엠씨한테 일단 파운드리를 몰아주고 싶을 텐데 어쩔 수 없이 삼성 파운드리를 쓸 때까지 가봐야 되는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티에스엠씨에서 이제 패키징을 한다 하더라도 자기네 gpu 갖다 주고 하이닉스 HBM 갖다 주고 티에스엠씨 얘들아 이거 좀 해줘, 패키징 해줘 이건데.
네. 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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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그 패키징이 수율이라든가 그 뭐 capa가 안 되면 삼성한테 너희도 해줘. 그, 그러면 삼성이 우리 파운드리도 우리한테 맡겨. 이렇게 이제 설득해 가야 되죠. 네.
음, 그러면은 약간 파운드리의 헤게모니도 바뀔 수가 있는 거고요.
예, 패키징이 조금 더 중요해지고 뒤집어지는 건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네, 그렇습니다.
음. 하여튼 좋은 뭔가 전환점, 기회가 산업적으로도 오는 거는 분명해 보이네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해지는 게 에이치비엠 쓰리까지만 놓고 보면 시장 점유율이 하이닉스가 한 오십 몇 퍼센트, 삼성전자는 삼십 몇 퍼센트라고 하는데 에이치비엠 쓰리 이로 가면은 하이닉스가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라고 하잖아요.
네. 예. 뭐 올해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여기에서부터는 초격차로 치고 나가는 기업이 아니라 초격차로 뒤처지는 기업이 돼버려서 이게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원래도 그 예전에 그래픽 메모리들도 다 보면요.
네.
모바일, 그래픽, 서버 메모리 다 그랬는데 이렇게 시장을 다 하나씩 작게 나눠서 보면요.
네.
특정 회사가 싹 가져가는 경우도 많았어요. 예를 들면 그 지포스 삼천 세대의 지지, 지디디알 식스 이런 거, 식스엑스인가 이런 거는 마이크론이 다 가져가고 그랬어요.
음. 네. 어.
그런 일은 충분히 있죠. 왜 이런 일들은 왜 일어나느냐? 그 특정 제품에 제품을 원하는 고객이 있잖아요.
네.
그 고객이랑 딱 relation이 맺어지면 그 제품은 해당 회사만 공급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번에 특히 AI 시대 맞아서 챗지피티 발표 이후에 지금 한 일 년 이 개월, 삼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만 엄청난 변화가 지금 빠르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에이치비엠이라는 이 시장 자체가 절대적인 규모는 이 범용 메모리 반도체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작다고는 합니다만 가능성, 성장성으로 보면 그래서 더 파괴력이 있는 분야일 테고요.
네. 네. 뭐 그건 지나봐야죠, 이제.
그래요? 아, 역시 정인성 작가님.
네. 아, 그러니까 왜 이거를 딱 말할 수는 없느냐.
예.
이게 실제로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인공지능 그 머신러닝에 쓰인 지 얼마나 됐을까요? 그것도 거의 한 뭐 칠 년, 팔 년 됐어요, 제 기억으로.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처음 나오기 시작한
나온 시점 말고 에이아이에 쓰인 시점.
에이아이에 쓰인 시점.
예.
사실 에이아이 아니면 별로 쓰일 데가 없었던 거잖아요.
아, 근데 그 전에도 예, 지금은 우리가 그 엔비디아 에이백이나 지금 에이치백 이런 게 최신 카드들이거든요.
예.
그런 학습용 칩들에 쓰는 것 때문에 확 뜬 건데, 그 전에도 그 피백 파스칼 시리즈, 그거 뭐 십육 년도인가 그래요.
네. 어. 네.
그리고 브이백, 볼타 이런 데도 다 에이치비엠이 들어갔어요, 찾아보면.
음, 네.
그러니까 또 아주 새로운 시장은 아닌 거예요. 그 아까 그 지디디알 식스 말한 것처럼 그 시점에는 그냥 고만고만하게 있는 제품들 중 하나고, 거기에 어디에 중점을 두고 갈까?
그렇죠. 음.
이거는 회사들의 결정이었던 것 뿐이죠.
음.
그 십육 년으로 가면 뭐 하이닉스 이런 곳에서 HBM 팔았을 텐데 그 시점에 챗지피티가 성공할 걸 알 방법은 없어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 이거를 끌고 간 것도 챗지피티 하나잖아요, 실제로는.
그렇죠. 오픈 에이아이.
정확히 뭐가 끌고 갔느냐? 어, 우리 이렇게 거대한 인공지능을 만들면 뭔가 재밌는 게 되는구나, 이거를 깨달은 것 뿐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인공지능 시장이 언젠간 올 거라는 걸 막연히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또 몰랐던 거고.
예. 아니, 이런 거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 쪽도 있어요. 사실 저도 여기 책 쓸 때 이런 큰 신경망이 잘 될지 아닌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썼어요, 저는.
예. 에이아이 혁명의 미래, 이 책에서.
예, 이 책, 아, 왜냐하면 정말 잘 모르겠었거든요, 그땐.
어, 이 책이 언제 나왔죠?
이거요? 이십삼 년 일월인데 내용은 뭐 이십이 년 유월, 칠월 이럴 때 썼으니까 제가.
아, 챗지피티 나오기 전에.
예, 그렇죠.
야,
그래서 뜯어 고칠까 하다 뒀어요, 그냥.
제가 어디에서 이제 주워 듣기로는 삼성전자가 HBM 뭐 이, 삼 세대까지는 그래도 앞서갔었는데 그 이후 개발부터 약간 좀 속도를 늦췄었고 그 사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뭐 십육 년, 십칠 년 이때도 계속해서 준비를 해서 HBM 쓰리 시장부터는 치고 나갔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예. 제가 그렇게까지 알맹이는 모르겠고 회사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 근데 예, 그 시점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봐요.
아니 그냥 뉴스에 나오는 대로. 예. 음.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그 시점에 챗지피티가 잘 될 거라는 걸 알아낼 방법은 없어요. 그리고 오로지 그 챗지피티라는 녀석이 성공함으로써 시장이 확 열린 거죠.
네.
당시 에이치비엠은 어떻게 보면 반도체 회사가 만들어야 되는 수많은 제품들 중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이 제품 사이에 우열은 없어요. 다들 그 같은 가격이면 지디디알 대신 HBM 쓰죠.
네.
그 문제는 뭐냐? 에이치비엠은 절대 지디디알보다 싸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패키징도 많이 들어가고 칩도 더 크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일반 국도보다 싸게 만들 수는 없는 거랑 똑같은 거죠.
예, 그 고속도로의 가치는 결국 그 고속도로를 쓰는 쪽, 이 경우 프로그램이죠. 프로그램이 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를 들면 누군가가 저한테 경부고속도로를 깔아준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근데 경부고속도 깔아주는데 저희 집이랑 와이스트릿 사이 깔아놓은 거예요.
네.
삼 개월에 한 번씩 쓰겠죠.
어.
그럴 거면 그냥 자전거 도로 놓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이 그런 물건일 거냐 아니면 안, 그렇게 안 좋은 물건일 거냐 좋을 거냐는요. 나중에 예전 와이스트릿이 뭐 거대한 빌딩 되고 전 집이 공장으로 변하면 좋은 거죠.
음.
그걸 어떻게 알겠느냐 이거죠, 그때.
근데 지금 누가 봐도 이 AI 시대에 엄청난 서버 투자가 필요하고 고대역폭 메모리 필요하고 엄청난 또 투자들이 들어갈 거는 자명하지 않나요?
예. 예. 뭐 지금은 그렇죠. 저의 핵심은 이십삼 년, 사 년에 아는 정보로 과거를 너무 그 논평하자는, 하지는 말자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너무 생각하지 말자.
예. 왜냐하면 우리가 십육 년, 십칠 년 가면 샘 알트만도 이렇게 성공할지 몰랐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예, 챗지피티, 정확하게 지피티 쓰리죠, 그때.
네.
그거를 가장 잘하는 사람도 자기가 성공할지 모르고 있으면 우리가 그걸로 미래의 포석을 잘 뒀다 아니다 이거를 너무 강하게 주장하는 건 전 맞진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뭐든지 결과론으로 판단하지 말고 왜 삼성전자가 그때 잘 나가던 시절에 HBM 투자를 주저해서 하이닉스한테 뒤처진, 이거는 이제 결과론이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뭐, 뭐 와이스트릿 주제에 무슨 삼성전자를 지적하겠습니까?
그렇죠. 뭐 제 주제에.
아, 이런 말씀을요. 혹시 그러면 미래 시대에는 삼성전자가, 그러니까 지금 뭐, 뭐 여러 기사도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조금 뭐 수율을 못 잡고 있네, 뭐 말들은 많은데 삼성전자가 금방 하이닉스를 좀 따라잡거나 역전하거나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보세요, 혹시?
예. 네. 뭐 HBM 이런 거요? 뭐 왔다 갔다 하겠죠.
네네네.
근데 이런 제품들은 보통 고객이랑 관계 중요하니까 그게 막 갑자기 내년에 엔비디아 팔, 구십 퍼센트 들어갈 거야 이런 거는 쉽지 않다고 봐야죠.
아, 이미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되게 공고하니까.
예, 그리고 이미 내년에 들어갈 거 올해 하고 있겠죠.
그렇죠.
올해 양산한 건 작년에 했을 거고. 아. 그리고 작년에야 챗지피티가 떴으니까 그때는 반도체 회사에 제품 없잖아요, 또.
음.
그러면 연구개발 일 년 하고 제품 들어간다고 하면 이 년은 잡아야 되겠죠, 아마. 그 십삼 년 이럴 때 저의 기억을 보면요.
네.
이제 저는 그때 관짝에 들어갔다고 생각했던 와이드아이오라든지, 와이드아이오라고 있어요.
네?
지금 조금 나오는 그 뭐 엘엘더블유 디램 이런 걸로 다시 살아나는 것 같은데, 그 십이 년, 십삼 년에도 메모리 성능 향상이 좀 잘 안 됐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메모리가 계속 그 연산칩의 발목을 잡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긴 했어요.
어. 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메모리를 연산칩의 요구사항에 맞춰서 발전시킬까?
음.
이 고민은 계속했어요.
네.
그중 하나가 용량 문제고 또 다른 문제가 그 속도, 대역폭 문제였던 거예요.
네.
그래서 대역폭 관련한 솔루션이 저 입사했을 때도 계속 나왔어요.
네.
그리고 에이치비엠을 언제까지 뭐 대역폭 얼마 만들 거고 이런 로드맵들은 있었죠.
여기서 입사란 하이닉스 입사하셨을 때 몇 년도쯤?
네, 하이닉스, 예, 에스케이 십삼 년.
십삼 년도. 네.
예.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에 입사하셔서 이천이십일 년에 퇴사하신.
예, 그렇죠.
네, 네.
그때도 그런 얘기는 계속 나왔어요.
음.
근데 그때 정확하게 우리가 해답을 못 찾은 건 뭐냐? 모두가 그렇지만 어디 쓸 건데죠.
네.
그러니까 모두가 알아요. 원가를 많이 쓰면 칩은 좋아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에이치비엠이라는 걸 만드는 것도 결국 원가를 올려서 용량과 성능을 높인 것이죠. 그러면 이 성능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어? 이런 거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렇지 않았던 것 뿐인 거죠.
음.
그러니까 그 대역폭을 어떻게 올릴 거냐, 이제 어떻게 싸게, 그나마 싸게 올릴 거냐라는 질문은 그때도 계속 있어 왔고, 그렇게 해서 택한 게 이제 뭐 HBM, 지금은 이제 빠이빠이자 에이치엠씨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하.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에이치비엠이 남고 나서도 시장이 막 크게 열리진 않았어요.
음.
그때 고객으로 삼을 수 있는 건 사실 슈퍼컴퓨터 쪽이나 gpu 쪽, 그래픽 쪽밖에 없었죠.
네.
그 두 쪽이, 그 두 곳이 대표적으로 좀 그 메모리와 연산칩 사이에 그 상호작용이 많은 곳이었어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 게임용 칩은요, 부가가치가 게임이잖아요.
네.
어, consumer용이죠.
예.
누가 그런 거에 비싼 돈을 주겠냐 이거예요.
뭐 한 백만 원까지는 써도 뭐 오천만 원까지는 안 쓰죠.
그렇죠. 그리고 동일한 백만 원이어도 제가 여기다가 예를 들면 에이치비엠을 넣을 바에는 그냥 지피유를 더 빠른 거 넣고 지디디알 껴도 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죠.
예. 네. 아, 그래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AI 시대에 대해서는 또 확신도 없었고, 앞에서 인텔하고 amd 이야기
예.
네.
해 주실 때 살짝 이제 메모리 반도체 기업 이야기를 해 주셨는데, 물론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천이십삼 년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사실은 뭐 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죠. 반영을 좀 했으니까. 네.
그래서 뭐 한두 달 쉰다고 해서 뭐 누가 뭐 저기 할 건 아닌데, <laughs> 자, 계속 올랐으면 좋겠으니까.
네. 근데 갖고 있는 사람은 뭐라 하죠. <laughs> 네.
사실 그게 이제 주식시장의 또 속성이기도 하고.
근데 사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는 좀 쉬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삼성전자는 스스로 실적이 안 나왔기 때문에 빌미를 줬고요.
네.
하이닉스 조금 억울하죠. 실적이 잘 나왔는데. 근데 둘 다 피해가지 못하는 게 있어요. 일 분기 비수기.
일 분기가 비수기다. 아, 네.
그러니까 HBM 쪽은 안 비수기인데 다른 쪽이 비수기니까 HBM만 갖고 가려는 그 영업이익의 증가 속도가 일 분기가요.
네. 네네네.
원래 생각했던 사 분기 대비했을 때 올라가는 속도가 생각보다 안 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현실 리얼리티 체크이 되는 거죠.
음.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난 분기 가서 이조 팔천억 영업이익이 크게 실망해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비메모리가 안 좋아서 이조 팔천억밖에 못 나왔는데 비, 비수기 효과가 있어서 일 분기 때도 지금 애널리스트 예측이요. 이조 팔천억이었는데 삼조도 있고요.
음.
삼조 삼천도 있고요.
네네네.
사조도 있고요. 오조도 있어요. 지금 실적 나온 지 이 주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져 있다는 것은 예측을 못 하겠다는 얘기예요. 왜 어려워졌을까요?
어렵다.
디램만 있던 시대가 아니고 비메모리가 변수예요.
아.
비메모리가 한 육천억, 칠천억, 누구는 일조 적자 났다 하거든요. 지난 분기가.
네.
사실은 지난 분기 실적도 정확히 비수, 비, 비메모리가 얼마 적자 났는지 아무도 정확히 컨펌 못 해줘요.
음.
많이 보면 일조 적자 났다. 적게 보는 사람은 아니야, 오천억밖에 적자 안 났어. 만약 그렇게 계산을 하면은 오천억 일조 하면은 전체는 흑자 규모가 나오니까 다른 데서 실적이 저기 달라지는 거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 예측 자체, 지나간 실적에 대한 것도 verify가 안 되는 거예요. 어쨌든 비메모리가 엄청난 적자를 했다는 것 자체는 맞거든요. 근데 회사가 뭐라 그랬냐면은 비메모리, 파운드리 회복이 빨리 안 될 수도 있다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일 분기에 올라가는 속도가 이거를 어, 엎어 버리려면은 메모리에서 엄청나게 좋아야 되는데 엄청나게 좋은 정도는 아니고 메모리, 디램, 낸드 이런 쪽에서의 감산이 아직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삼성하이닉스 공이 일 분기 때 가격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오른다는 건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that's not enough.
일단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는 거고.
네, 그, 이, 그거 갖고만 갖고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그것만 갖고 또 하려면은 뭐 에스 이십사 팔려는데 에스 이십사가 의미 있게 팔려서 되는 건 이 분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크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비메모리 역할이 있으니까 주가가 여간에서 팔만 원짜리 다시 가게 힘이 벅친 거죠. 기, 시간이 필요한 거죠. 하이닉스는 조금 다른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거기는 HBM이 있으니까.
일단은 삼성전자만 조금 더 짚어보면은 실적에 대해서 일단은 갸우뚱, 그리고 전망 자체가 쉽지가 않은 거고, 비메모리, 그러니까 어떤 이제 레거시 메모리 시장은 언제쯤 다시 회복이 될지는 조금 불투명하고, 삼성전자는 아직도 HBM에서 제대로 된 걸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에스 이십사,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실적을 보여주려면 요거는 시간은 조금 더 필요하고.
네네, 말씀을. 네. 비메모리 역할. 네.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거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만, 음.
네네.
그렇게 따지면은 올해 이익이 아까 일 분기가 삼 조, 사 조, 오 조 왔다 갔다 하면은 음. 이 분기가 확 튀어서 돼야지 올해 전체적으로 삼십 조 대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예측도 이십 조부터 삼십오 조까지 있어요.
네. 음.
이게 보면 알오이가 육에서 팔 퍼센트입니다. 우리나라 평균 팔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알오이 육에서 팔 퍼센트면 내년도 확 땡기지 않으면 얼마의 피비알을 줄 것 같으세요? 이 회사를 일 점 오 배 이상 주기는 어렵죠. 일 점 오 배 주면은 그게 팔만 원이잖아요.
어.
일 점 오 배 안 주면은 지금, 그러니까 지금, 지금 주가가 딱 적당한 거예요.
지금 일 점 사 배 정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참 시장이 묘한 게 정말 정확하게 계산을 해보면 현재 주가가 나온다 그러지 않습니까?
가시네요. 그때까지. 예. 음, 그 사람들이 다 같이 해서 나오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삼성보다는 하이닉스가 낫다는 얘기를 계속 하는 건데 걔네들 주가가 오르다 보니까, 어, 절대 주가가 팍팍 오르지는 못하는 거죠.
하이닉스도 많이 올랐죠. 물론 이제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 특출난 이제 무기가 있는 건데, 어, 일단 하이닉스는 좀 어떻게 좀 전망을 해보실까요?
많이 올랐죠. 네, 네, 맞습니다. 하이닉스는 지난 분기에 흑자 됐죠.
예.
어, 디램이 마진이 한 이십 퍼센트 초반 정도 나서 낸드가 엄청 적자에도 불구하고 이천 몇백억 흑자 났는데 그 디램 분야에서의 영업이익 규모는 삼성보다 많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디램에서 개수가 많이 팔린 거는 삼성전자지만 삼십구 퍼센트, 하이닉스는 삼십 퍼센트 초반.
네네네네네. 네.
근데 영업이익 규모로서는 삼성, 하이닉스가 이긴 거잖아요.
네.
그럼 일 등은 하이닉스죠. 아니, 돈을 번서.
약간 질적으로 봤을 때
아니, 돈 번 거잖아요. 나는 천, 천오백 벌었는데 쟤는 천 원 벌었다고. 마진이 아니고 마, 영업이익 규모.
이익 규모로, 이익 규모로.
어, 예, 예. 근데 일 분기도 그, 그 격차가 좁혀지지 않죠.
물론 요게 약간 말씀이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확실히 뚫으면은 그건 올 하반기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음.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조금 많이 낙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도 조금 계속 기사들도 나오고 루머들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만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이 아직까지 수율이 품질이 못 올라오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고, 삼성은 아니라고는 합니다만 뭔가 그러면 엔비디아가 이거 써주는 거 보여줘야 되고 확실히 반박을 해야 되는데 그게 또 조금은 부족한 면이
네네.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그렇죠. 음. 어, 그거 확실하면은 뭐 주가 십 퍼센트 갈 수도 있죠.
어, 여기에서.
한 큐. 예, 그 얘기가 나오면.
근데 이제 삼성전자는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은 에이치비엠 쓰리 이라든지 에이치비엠 포에서 좀 따라잡는 것, 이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거고요.
네네. 음, 음. 오래 걸리죠. 예.
그러면 레거시 디램이라도 회복이 돼야 하는데,
근데 그 속도에 대해서는 장담 못 하는 거고요. 인, 인텔하고 에이엠디도 얘기했고 중국의 그 스마트폰 출하량이나 흐름도 매달 체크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 눈여겨보고 있죠.
음, 음,
근데 거기에서는 아직 조짐이 확실치 모든 사람이 해피하게끔 나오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린다. 나쁘게 얘기하면 U자형이라 그러고 아니야, 그 반영돼 있으니까 올라는 가. 근데 기대치가 너무 높았어. 처음에 속도가.
음.
이렇게만 보시는 사람도 있고.
지금 삼성전자 올해 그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그래도 한 삼십오조 정도 되지 않나요?
아까 말한 것처럼 삼십오 조, 사십 조 있었다가 이번에 실적이 안 좋게 나왔지 않습니까?
예. 아, 그러면서 좀,
그리고 비메모리에 대한 가이던스가 낮아졌잖아요. 그 삼십오 조, 사십오 조, 오십오 조가 있었던 것이 위에가 없어지고 밑으로 내려왔어요.
음, 음,
그래서 제일 높은 게 사십 조가 채 안 되고 삼십오, 육 조가 높은 거고 이십 조 초중반이 또 생겼어요.
음, 음.
그 정도면 알오이가 칠, 팔 퍼센트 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알오이가 칠, 팔 퍼센트 넘지 않으면 일 점 오 배 쳐주는 게 지금 주기는 무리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 발표와 컨퍼런스 콜 이후에 눈높이가 낮아졌다.
Guidance. 음, 낮아졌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감산을 슬슬 이제 끝내느냐 마느냐 얘기 나오는데 이거 조금 그러면 성급한 건가요, 이거는?
음, 네, 네. 네. 우리 대표님 만약 그런 입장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계속 감산하죠.
수요가, 수요가 좋아, 조, 조, 좋은데, 빨리, 감산을 빨리 해서.
근데 수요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수요가 확실히 올라오기 전까지는 좀 더 감산을 해서 애타게 만드는 거죠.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내가 철저하게 시장에서 갑일 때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일까요?
이게 좀 애매한 거예요.
네.
예전에는 업체가 많아갖고 그런 직거래를 할 수가 없었죠.
아, 네네.
업체들이 많으니까. <laughs> 내가 그렇게 하고 싶어도 아무리 일 등이라도 나머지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마켓 쉐어가 삼성전자가 칠십 퍼센트 마켓 쉐어는 아니니까 그랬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죠.
근데 지금은 업체가 세 군데잖아요.
네.
삼성 사십 퍼센트, 하이닉스 삼십 퍼센트, 나머지 요거 이십 퍼센트 하면 구십 퍼센트니까.
마이크론. 네.
그쵸? 예, 그러니까 그 뭐 다나, 담합 아닌 담합 비슷하게 통하면은 어이, 감산 계속 유지하자.
음.
이러면 그럴 수 있어요. 욕심이 생기나 봐요.
욕심이요?
예, 왜? 흑자를 지금 뭐 삼성전자 처음으로 이제 그 profit sharing도 못 해주고 보너스도 못 주고 막 그런다는데, 아이, 보너스 못 주는 게 중요한 게 월급 안 깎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아, 보너스. 예, 예.
죄송합니다. 딴소리 하는데.
아니, 물론 이제 그게 그 기업들이 막 사상 최대 이익 낼 땐 또 그만큼 쉐어하는 거고, 나눠주는 거고, 어려울 땐 또 못 주는 거고.
<laughs> 아, 많이 주죠. 네네. 보너스라. 네.
예.
근데 그거 갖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어, 마음이 급하죠. 삼성 입장에서는 그 하이닉스한테 뒤진 것도 있고 파운드리하고는 너무 격차예요. 그러니까 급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를 빨리 종료해서 마진을 뭐 영업이익을 좀 단기적으로 취하고 싶은 마음이 내부적으로 갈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